아니 퇴근하고 왔는데 이게 다 뒤집어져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혹시 오빠 욕조 연못 철거하는 거야 지금? 이제 물이 그냥 비파가 빵원, 비파가 빵원.
만져도 가만히 있어. 풀코도 이렇게 잘 있고 통통한 향어 향어. 라라라라라. Oh shit! 저 안에 뭐야?
이거 우리 음수 처리기 아니야?
여러분 오늘은 영상을 갑자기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니 퇴근하고 왔는데 지금 이게 다 뒤집어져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짜잔! 드디어 완성된 욕조 연못입니다. 미적인 효과와 여과력, 물 흐르는 소리까지 다 잡았으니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제가 보니까 이거 태풍이가 아마 이 선을 당겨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거든요? 어 일단 이거 얼른 꺼볼게요. 일단. 어 이거 물도 다 빠져나갔고 음, 제가 큰일 날 뻔했네. 어 물고기들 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물고기들은 다 잘 있어요. 뭐 오랜만에 보셔서 좀 놀라셨겠지만 부레옥잠들은 사실 거의 죽었습니다. 거의 다 죽었어요. 어우 난리가 났는데요. 아마 태풍이가 이 선을 이거를 아마 당겨갖고 이게 다 뒤집어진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뭐 도둑이 들었을 리도 없고 이게 뒤집어졌는데 아 찌꺼기들도 많고 아무튼 이렇게 된 김에 좀 근황을 좀 보여드리자면 물고기들은 잘 있고요. 다만 그때 넣어놨던 수초포트들 엄청 많았잖아요. 다 뜯겨 먹었고요. 부레옥잠도 뭐 거의 죽거나 먹히거나 보니까 부레옥잠을 잉어들이 엄청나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다 이제 죽었어요. 완전히 그냥 사실상 폐허 연못이 됐는데요. 뭐 물고기들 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데 지금 물이 좀 적어 보이고 이게 뿌, 뿌옇게 보이는 게 여과기가 방금 전에 뒤집어져 있었어 가지고 안에 여과기 안에 있던 것들이 다 빠져나오고 좀 지저분하게 됐는데 얼른 환수하고 물 보충해가지고 다시 원상복구 시켜 놓을게요. 물이 계속 얘네들이 노랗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물이 왜 이렇게 노랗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물이 노랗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밥도 한번 줘볼게요. 애들이 그래도 많이 친해져가지고 이제는 이렇게 도망가지 않고 숨지 않고 이렇게 와요. 근처에 이렇게 도망가지 않습니다. 이거 봐, 바로 앞에서 먹잖아요. 이렇게 이런 광경 이렇게 보게 될 줄이야. 많이 친해졌죠. 이제 애들이 도망가지 않고 이렇게 밥을 먹어요. 음, 귀여워. 자 먹어 먹어 먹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직 요거까지는 좀 힘든가 봐요. 요 정도는 아직 힘든가 봐요. 아무튼 이렇게 밥 주면 가까이 옵니다. 어우 너무 많이 줬다 근데. 아무튼 이렇게 밥 주고 좀 이따가 바로 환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과기를 끄고 이렇게 천천히 좀 먹으라고 둬볼게요. 어, 가까이서 이렇게 찍는 게 감동이에요. 비파도 이렇게 있는데 아무튼 요거 물을 빼고 어떤 애들이 이렇게 남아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수 시작할게요.
어, 혹시 오빠 욕조 연못 철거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아니야, 이제 보수공사 하는 철거 계획은 없습니다. 아무튼 지금 환수한 김에 애들 근황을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 요 녀석이 이제 비단잉어 일, 이 이렇게 비단이, 그 다음에 잉어 이 이렇게 비단 잉어 이렇게 한 마리씩 잘 있어요. 애들도 많이 컸죠? 얘도 좀 작았는데 많이 컸어요. 그 다음에 여기 비파. 비파는 가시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비파가 진짜 얌전해요. 그냥 혼자만 있어. 이렇게 막 가만히 움직임이 없어서 죽었나 싶기도 했는데 살아있어요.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 만져볼래?
됐어.
어. 어?
어, 이렇게 비파도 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향어랑 버플코가 있었는데 얘네는 좀 잘 잘. 근데 여기 버플코도 여기 있죠. 풀코. 풀코야. 풀코 잠깐 보여드릴게요. 풀코 이렇게 잘 있어요. 풀코도 이렇게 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오빠, 이렇게 하나씩 한 김에 하나씩 이제 무료 분양 소개하자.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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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
비파가 빵원, 비파가 빵원.
예. 자, 향어 향어 향어야. 향어도 이렇게 향어 이렇게 통통한 향어요. 향어.
빵원, 빵원.
어어어 미안 미안 미안. 향어가 아.
향어가 빵원, 향어가 빵원.
예? 향어가 보여 아 보여드리고 싶은데 못 보여드리겠다 향어는. 자, 이렇게 아무튼 어, 어, 어.
아, 그만하세요, 그냥.
자, 향어 이렇게 향어 통통한 향어 이렇게 해서 애들이 잘 있습니다. 얘네들 이제 물 채워주고 다시 열심히 잘 키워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포세이돈 연못 여과기도 한번 열어볼 거거든요. 이거 이 안에 아마 찌꺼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자. 슥 따라라라라.
오,
Oh shit. 자, 이렇게 지금 찌꺼기들이 oh shit.
오.
오, 저 안에 뭐야 이거? 저 안에 뭐야?
이거 우리 음수 처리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하수도인데 하수도? 홀리 쉣. 뭐야 이게?
그니까 이게 가정집에 있는 게 맞는 거냐고.
<laughs> 어?
어? 이게 가정집에 있는 게 맞냐고.
이거 이거 가정 가정용 여과기야 이게.
그래서 준비한 첫 번째 아이템, 바로 연못 여과기입니다.
뭔 가정용 여과기야.
홀리 쉣. 이게 그거네. 부력장 찌꺼기. 부력장 찌꺼기야. 부력장 찌꺼기. 사진 좀 찍어줄래? 아무튼 요거 요것도 한번 세척 해가지고 깨끗이 세척해서 한번 넣을게요. 와, 이 안에 우렁이가 들어있었어요. 와, 뭐냐 이거? 거의 하수도 찌꺼기야 하수도. 와, 안에 있는 망도 꺼내봤는데 생각보다 더럽지 않아요. 생각보다 괜찮거든요. 요것만 이제 깨끗하게 세척해서 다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아, 좀 더럽네. 생각만큼 더럽네요. 생각만큼 더럽네. 에이. 자, 환수가 끝났는데요. 굉장히 물이 맑아졌죠? 이게 이렇게 맑은데 왜 노랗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과기 덕분에 물이 굉장히 맑게 되고 여과기도 청소를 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연못이 유지될 것 같습니다. 수류도 적당한 것 같고요. 그리고 특징이 이제 예전에 이끼 엄청 생겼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우렁이도 투입해보고 막 닦고 했었는데 비파랑 우렁이들이 좀 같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끼가 안 생겨요. 이거 뭐야? 진짜 이거 제가 닦질 않았거든요. 일절 닦질 않았는데 이끼가 전혀 없어요. 신기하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촬영을 다니며 시작된 비단잉어와의 인연, 그리고 끓어오르는 욕망을 참지 못해 시작된 욕조 연못의 여정. 위기도 있었고 슬픔도 있었지만 욕조 연못은 저에게 큰 기쁨을 주었고 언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빠르지는 않지만 점점 친해지고 있는 비단잉어들과 소통하며 많은 행복을 얻었죠. 살기 좋은 욕조, 살고 싶은 욕조, 행복한 욕조, 이 물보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도 집에 욕조가 있다면 포기하지 마십시오. 허락보다 용서가 쉽다. 결코 틀린 말이 아닙니다. 오늘도 눈치 보는 물생활러들을 응원하며 저는 욕조 연못 환수하러 가보겠습니다. 물보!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슬퍼 씻고 들어갈 수 있네.
야, 미쳤다.
야, 뭐야?
슬퍼 씻고 들어가면 돼.
여기 불 안 켜도 되겠는데요?
불 꺼도 돼.
야, 이게, 야, 이게 뭐야?
이런 느낌.
야, 뭐야?
오, 야, 이게 뭐냐? 야, 이쁘게 생겼다.
아니,
야, 어떻게, 야.
여기가
야, 상상도 못했다. 어떻게 이게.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팔뚝만한 물고기가 있어.
저기 밥도 한번 줘봐.
오!
왼쪽에 밥 보여?
저기 우렁이 같은 것도 붙어 있어.
우와, 우와, 야, 이거 대박이야, 대박이야.
올라오지?
이야. 야, 이거 봐봐, 봐봐. 진짜. 대박이야, 대박이야, 봐봐. 이게, 오, 이거 봐.
올라와서 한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 이유가 있구나.
이거 봐. 야, 어떻게 욕조에 이게 있냐? 야, 이게 잉어야?
짱 커.
비단잉어랑 향어랑
어. 야, 깜짝 놀랐어. 야, 볼일 보러 들어왔더니 이게 뭐 잉어가 있어, 집에. <laughs> 어, 깜짝이야.
이렇게. 아. 신기하지?
야, 진짜 신기하다, 근데.
음.
야, 상상도 못했어.